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이코노믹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 아나운서 최아영입니다. 프랑스 화장품 회사 로레알이 한국인으로부터 인수한 닉스의 브라질 3개 매장을 폐점키로 했습니다. LG전자의 OLED TV가 2013년 출시 이후 올해 1분기까지 400만 대 이상을 판매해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오는 2021년 붉은 행성 화성에서 비행할 해일기가 모의 화성 환경에서 시험 비행을 완료했습니다. 이는 2년 안에 화성을 향해 발사될 예정입니다. 포드는 브라질 자동차 제조업체인 카오아와 사오 베르나르도 도 캄포에서 현지 공장의 매각을 협상하기 위한 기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5월부터 조난 상황에 대비하는 패닉 버튼 등 인도 현지 사정에 적합한 새로운 기능들을 장착한 소형 SUV 베뉴를 선보입니다. 현대로보틱스가 스페인 데로보티카와 로봇 유통계약을 체결해 유럽 시장 진출 강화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였습니다.